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 네. 김경선님께서 입으신 게 대영제국의 통치자인 앤 여왕 복장을 입으셨습니다. 네, 어, 다양한 포즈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어, 소집 해제 이후에 첫 번째 뮤지컬이어서 어떤 작품을 해야 할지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군복무 기간 동안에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던 웃는 남자라는 작품을 어, 저도 공연을 보고 나니까 굉장히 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했던 작품이 이천십육 년에 모차르트였었는데 또, 또 감사하게도 같은 회사의 작품을 또 이렇게 연이 닿아서 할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분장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예능에서 최근에 분장을 하도 심한 걸 많이 해가지고 뭐 이런 정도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냥 뭐 입을 찢든 뭐 파란 칠을 하든 뭐 이런 게 전혀 어, 걱정도 되지 않고, 사 년 만에, 삼 년 반 만에 공연을 하다, 하는 거다 보니까 저번 주에 첫 공연을 올렸는데요. 어, 사실 시작하기 전에 내가 할 수 있을까, 그 사람들 앞에서 그 준비해온 거를 백 퍼센트 보여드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안고 시작을 했었는데, 어, 정말 감사하게도 그 전에 리허설 때부터 우리 함께 해주시는 배우분들뿐만 아니라 함께 연출해주시는 분들부터 뭐 음악 감독님, 모든 스태프분들께서 칭찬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칭찬을 계속 들으니까 잘하고 있는 건가 보다 싶어서 그냥 그분들의 말을 믿고 아, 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그냥 했더니 또 좋은 만족할 만한 무대를 해낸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스스로 만족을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만족을 해버렸네요. 근데 예, <laughs> 전 즐겁게 잘 첫 공연을 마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아쉬운 점 없는 건가요?
저는 만족을 해버렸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래서
초연에 이어서 또 재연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어, 즐겁고 행복하고요. 또 재연이니만큼 초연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위해 뭐 저뿐만 아니라 어, 많은 배우분들 또 그리고 연출님도 어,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어, 모두가 만족하는 만족이 보장된 쇼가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극 자체가 서사가 정리가 잘 돼서 저도 그 서사에 맞춰서 잘 집중하려고 했고, 이 웃는 남자라는 작품이 그 다크나이트 조커의 모티브가 된 작품이라고 했었는데 어, 이번에도 최근에 또 조커라는 영화가 개봉해가지고 그 영화를 어, 몇 번이고 돌려보면서 좀 조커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웃는 남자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뭔가 좀 뭔가 교집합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연기적으로 뭔가 행동이라든가 그런 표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저만의 차별점이라고 말씀드리자면 어, 저는 좀 일단 형, 그 그린플랜들 중에 일단 제일 막내라서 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네, 좀, 네, 제일 형들이 너무 귀여워해주고, 그러니까 선배님들이 너무 귀여워해주셔서 그래서 더 그런지 몰라도 캐릭터 자체도 더 귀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관객분들이 좀 그린플랜에게 좀 더 연민을 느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친구 준면이라는 친구를 안 게 지금 십오 년 가까이 됐거든요. 근데 그 어린 시절 고등학생이었을 때부터 알아왔는데 이 동생이 뭘 하든지 간에 너무나 사랑스럽고 그냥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정말 사랑스럽다라는 표현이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친구를 볼 때마다 연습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사적으로도 보면서도 무대하는 걸 보면서도 참 너무 사랑스럽고 왜 아, 이 그 무슨 플랜이죠?
아, 면임
면인 플랜을 왜 사랑하는지 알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직접 들어본 목소리 중에 가장 감미로운 좋은 목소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어, 좋은 배우분들, 좋은 뮤지컬 배우분들, 좋은 가수 선배님들 너무 많지만 어, 이번에 좀 가까이서 같이 연습을 하면서 노래하는 걸 많이 듣게 보, 듣다 보니까 진짜로 어, 제가 어, 여기 다른 선배님 너무 많으신데 <laughs> 여기 옆에도 계신데 <laughs> 저, 어, 비영기 선배님도 최고지만 <laughs> 아니 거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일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규현 형 그 어렸을 때부터 들어서 너무 익숙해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칭찬.
그러니까 십오 년 들어서 너무 익숙해졌는데 최근에 가까이서 계속 들어보니까 아, 정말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정말 목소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는 목소리겠죠. 그렇습니다.